하느님께서 예전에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여러 번에 걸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이 마지막 때에는 아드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하느님께서는 아드님을 만물의 상속자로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을 통하여 온 세상을 만들기까지 하셨습니다. 아드님은 하느님의 영광의, 영광의 본체이시며 하느님 본질의 형상으로서 만물을 당신의 강력한 말씀으로 지탱하십니다. 그분께서 죄를 깨끗이 없애신 다음 산 높은 곳에 당신이 정하신 분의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. 그분께서는 천사들보다 뛰어난 이름을 상속받으시어 그나 그 누구보다 위대하게 되셨습니다. 하느님께서 천사들 가운데 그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도다, 오늘 내가 아들이라 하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. 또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. 또 아드님이 저 세상을 버리고 들어가실 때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하느님의 천사들은 모두 그에게 경배하여라. 주님의 말씀입니다.
하느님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
할렐루야.
거룩한 날이 우리에게 밝았네. 민족들아 어서와 주님을 경배하여라. 오늘 큰 빛이 땅 위에 내린다.
할렐루야.